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7장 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7장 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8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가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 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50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 홍수가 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에서 보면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600세에 홍수가 일어나게 되었고 노아는 아들들 그리고 며느리 그리고 아내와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그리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을 이 방주 안에 태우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 노아에게 명하였고 노아는 그것을 수행하여서 암수 둘씩을 방주에 태웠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7장 2절에서 보시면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그리고 부정한 것들은 암수 둘씩을 데려와서 태웠다라고 우리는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9절에 나와 있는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라는 이 말이 이 7장에서 포인트가 될 텐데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수행하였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에 이렇게 의인으로서 이 엄청난 그 심판 가운데서 살아남게 된 것이죠. 이뿐 아니라 뒤에서도 나타나게 되는데 같이 읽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에 보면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라고 말합니다. 이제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이제 홍수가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들어가고 나서 7일 후에 홍수가 나게 됩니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7 날에 그 일이 진행이 되고, 이제 홍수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육지 아래에서 물이 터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하늘의 창문이 열려 위에서 어마어마한 비가 쏟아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그마치 40일 동안 비가 땅에 쏟아지게 됩니다. 창세기 1장에 보시면 그 궁창을 만드시게 되는데 그 하늘 위에 물이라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터지게 되면서 어마어마한 물들이 쏟아지게 되는 것이죠. 다시 13절에 보면 방주로 들어가는 모습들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라고 말하면서 이 홍수 가운데 살아남았던 사람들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축들, 그 모든 들짐승들 이런 것들도 살아남았다라고 14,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있는 것들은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서 방주로 들어갔음을 다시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6절에 보면 모든 것에 암수다라고 말하며 이 또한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게 되었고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셨다라고 말합니다. 13절부터 16절까지는 방주 안에 무엇이 들어있고 이 방주 안에 들어간 자들은 살아남은 자들 그리고 살아남은 동물들을 말하고 있는데 이 방주 안에 있는 자들이야말로 완전한 구원을 이룬 자들입니다. 이 완전한 구원을 받은 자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에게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수행했던 자들임을 다시금 이 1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9절에서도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라고 말했다면 16절에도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그것을 순종한 자들이 살아남게 된 것이죠. 17절부터 24절까지는 사실 방주 바깥에서 일어난 일들이며 이것은 완전한 멸망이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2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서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서 넘치게 되고 방주는 또 물 위를 떠다니게 됩니다. 계속해서 물이 넘쳐서 나중에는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기게 되고 방주는 그 높은 산보다도 더 위에 둥둥 떠다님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방주 바깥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21절에 보시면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방주 안은 완전한 구원을 받은 자들 살아남게 되는 역사가 있었지만 방주 바깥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죽게 되는 멸망을 받게 되는 일들이 일어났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또 7장 말씀 가운데 5절 말씀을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7장에서 계속해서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하신 대로라고 나와 있고 노아는 그것에 따라 철저히 그것을 준행하는 자, 순종하는 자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완전한 구원을 받은 자, 이 방주를 통해서 살림을 받게 된 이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갔던 자입니다. 그랬기에 이 흉흉한 이 세상 가운데서 온전히 살아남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이 노아의 모습대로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무엇을 명하셨습니까? 이 성경 가운데 놀라운 메시지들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셨고 우리에게 이렇게 살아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이 성경 속에서 하라고 하신 그 말씀들을 온전히 준행하며 또한 하지 말라 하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셨으니 그것이 죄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정하여 그것을 구분하여 그러니까 행하지 않는 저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방주 안에 있을 때에 온전한 구원을 받았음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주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온전한 구원을 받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십자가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고 이 단 한 가지 방법만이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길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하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노아가 삶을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노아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말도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비가 없던 이 땅에 비가 올 것이라고 예견하였고 그것을 준비하며 살아갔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이 기독교인들이 정말 허황된 것을 쫓으며 정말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다라고 말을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구원의 이 길은 이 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이 노아처럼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하신 것을 아멘하며 준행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이 가진 기도 제목까지 우리 주님께 아뢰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를 보내주시고 함께 말씀을 듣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온전히 살아갔던 노아의 그 일평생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순종하였기에 그 놀라운 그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에 이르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구원에 이르는 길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이 방주였으며 단 한 가지의 길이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가 그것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믿으며 나아갑니다. 그것밖에 없음을 아버지 우리가 믿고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주여 아버지, 세상이 아버지 다르게 말한다 할지라도 아버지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쫓아나가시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그저 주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허락하신 이 말씀을 살아내길 원합니다. 살라 하신 것을 살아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을 온전히 끊어낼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며 있어 아버지 주님을 더욱더 따라가며 순종하며 아버지 선을 살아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더욱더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온전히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해주시고 더욱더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내가 무엇을 어떻게 실천하며 순종하며 나아갈지를 날마다 고민하며 살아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개인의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아버지, 참으로 주님밖에 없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서 내가 변화되어야 할 내 마음속에 그런 방향들이 있다면 변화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아버지, 이 기도를 통하여서 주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설령 내 지혜와 내 생각과 내 경험이 아버지 그 많은 것들을 말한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 아니라면 아버지 이 기도 가운데 그것을 발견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대로 아멘하며 순종하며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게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의 그 일하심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기도를 통하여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아버지 더욱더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기도 시간 주님과의 그 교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을 아는 깨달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놀라운 평강을 누리며 나아가는 믿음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힘들고 어려워서 아버지 주 앞에 나와 엎드립니다. 아버지, 평강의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아버지 사랑한다 말씀하여 주시며 놀라운 아버지 사랑의 빛을 주여 이 시간 비춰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과 그 상황대로 아버지 펼쳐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그저 주님의 그 일하심 따라 아버지 아멘하며 순종하며 기대하며 기다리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시옵소서.